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모든수학입니다. 오늘 좌표변환 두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 개념 설명 다 했어요. 개념 설명으로 이제 Change of Coordinate Matrix에 대해서 봤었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제일 핵심적인 내용은 내가 basis를 change 했을 때 그때 이제 linear transform의 matrix representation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봤었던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죠. 그리고 이제 similarity relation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한 가지 설명을 하긴 했는데 similarity relation은 우리 선형대수 2에서 중요하게 다룰 거예요. 지금은 좀 덜, 그러니까 선형대수 1에서는 좀 별일이 별로 없을 텐데 선형대수 2 가서 엄청 중요하게 쓰이거든요. 여튼 네. <laughs> 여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습 문제를 풀어볼게요. 오늘 좀 일찍 끝나면 그냥 일찍 끝나는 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이 dual space인데 dual space가 별표가 쳐져 있어서 좀 끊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네, 좀 <laughs> 일찍 끝나면 오늘 일찍 끝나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예제 1번부터 볼게요. T라는 친구가 이제 linear operator인데 R2에서 R2로 가는 거겠죠. operator니까 정의역공이 같습니다. T가 어떻게 정의되어 있냐면 A, B를 2A 플러스 B, A-3B로 보내는 자, 이런 linear transform이 있고요. 그리고 베타가 이제 standard basis이고요. 그러니까 E1, E2죠. 그리고 베타 prime은 1,1, 1,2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을 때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베타에서 베타 prime으로 보내는 매트릭스를 찾아라 그랬어요. 그게 이제 identity matrix에 대해 identity function에 대응하는 matrix representation을 찾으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identity map에 대응하는 matrix representation. 근데 베타에서 베타 prime으로 보내는 거니까 그럼 베타 베타 prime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됐죠? 이걸 찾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E1을 넣었을 때 이게 그냥 1,0이잖아요. E2를 넣으면 0,1이죠. 근데 얘가 베타 prime을 이용해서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보는 거죠. 얘는 2 곱하기 1,1에서 아니죠. 네. <laughs> 마이너스 1,1, 아, 맞죠? 네. 2 곱하기 1,1에서 1,1을 빼면 1,0이 나오는 거고 얘는 이제 마이너스 1,1 더하기 1,2를 하면 0,1이 나오겠죠? 따라서 matrix representation 어떻게 되나요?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네요. 1번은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t 베타인데 뭐 정의대로 찾을 수도 있겠죠. 네, 정의대로 t 베타 prime을 찾아야 됩니다. 정의대로 찾을 수도 있는데 한번 네, 우리가 배운 내용을 좀 활용해서 해보자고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Identity에 T의 identity 이렇게 세 개의 매트릭스를 곱해서 계산할 수가 있을 텐데, 자, 베타 prime에서 베타로 갔다가 베타 했다가 베타에서 베타 prime으로 갔다가, 자, 이렇게 보내면 되겠죠. 자, 앞에 거는 그러니까 왼쪽은 지금 계산을 했고요. 저희가 오른쪽을 계산해야 되는데 오른쪽 계산하는 건 쉽습니다. 왜냐면 베타 prime을 베타에 대해서 쓰는 건데 베타가 표준기저니까 그냥 여기 있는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1, 1, 1, 2 이렇게 금방 나오고 t 베타도 주어져 있는 그대로 하면 되죠. 2a 플러스 b, a 마이너스 3b가 나오려면 2, 1, 1, 마이너스 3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그래야지 여러분이 2, 1, 1, 마이너스 3에 a, b를 넣었을 때 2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3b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t의 베타에 대한 matrix representation, identity 베타 prime에서 베타로 coordinate를 변환시켜주는 coordinate change matrix 이렇게 우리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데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계산만 하시면 되죠. 자, 앞에 걸 이렇게 쪼개서 앞에 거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자, 4 빼기 1은 3. 좀 빨리 할게요. 자, 2 더하기 3은 5. 마이너스 2 더하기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빼기 3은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고요. 자, 1, 1, 1, 2 해주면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쪼개서 보시면 3 더하기 5는 8, 3 더하기 10은 13, 마이너스 1 빼기 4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빼기 8은 마이너스 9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T의 베타 prime에 대한 matrix representation을 찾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제 1-1번 볼게요. 자, 1번 V가 R2고 베타가 마이너스 1,3 그리고 2, 마이너스 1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베타 prime은 0,10, 5,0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이제 베타 베타 prime에 대해서 베타 prime에서 베타로 보내는 coordinate change matrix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즉 다시 말하면 identity의 matrix representation인데 베타 prime에서 베타로 보내는 네, 이 매트릭스를 찾아라 이 얘기죠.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베타 prime에 있는 이 친구가 베타에 대해서 어떻게 써지는지를 구하시면 되죠. 자, 0,10을 a 곱하기 마이너스 1,3 더하기 b 곱하기 2 b 곱하기 2, 마이너스 1 이렇게 적고요. 5,0을 a 곱하기 마이너스 1,3 더하기 b 곱하기 2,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었을 때 ab가 뭐냐 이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다를 수 있죠. CD 이렇게 찾아볼게요. 자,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2b가 0이어야 되고 10은 3a 빼기 b여야 되는 거죠. a는 2b니까 6b에서 b 빼면 5b는 2죠. B는 2가 나오고 a는 4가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서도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c 플러스 2d가 오고 3c 마이너스 d가 0이니까 d는 3c죠. 6c 빼기 c가 오니까 c는 1 그리고 d는 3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네, matrix representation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A, B, C, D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네, <laughs> 할만하죠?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이번에는 V가 P2R입니다. 그리고 베타가 x제곱 x1이고 그리고 베타 prime은 a2x제곱 플러스 a1x 플러스 a0 b2x제곱 플러스 b1x 플러스 b0 그다음에 c2x제곱 플러스 c1x 플러스 c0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자, 우리가 identity matrix인데 걔 matrix identity function의 matrix representation 베타 prime에서 베타로 보내는 거니까 얘를 구하시면 되겠죠. 자, 베타 prime에 있는 친구를 베타에 대해서 표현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그대로죠. a2 x제곱 플러스 a1x 플러스 a0니까 a2, a1, a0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 b2x제곱 플러스 b1x 플러스 b0도 마찬가지 b2, b1, b0. 그 다음에 c2, c1, c0 이렇게 되겠죠? 얘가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유제 1-2번 볼게요. A가 1, 3, 1, 1이고 그리고 베타가 1,1, 1,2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LA를 베타에 대해서 matrix representation 했을 때 Q inverse AQ가 성립하도록 하는 Q를 찾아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난 시간 corollary에서 얘기를 했었던 거죠. 자, 여기 있는 Q라고 하는 친구가 identity matrix representation으로 어디서 어디로 보내는 거죠? 그죠? 베타에서 표준기저 엡실론이라 할까요? 이렇게 써도 될까요? 표준기저 엡실론을 0,1, 뭐 2라고 생각해도 되고 엡실론을 생각해도 되고 여튼 0, 1,0, 1, 0,1 네, 이렇게 보내는 얘가 바로 Q에 대응하는 매트릭스겠죠. 왠지 아시겠죠? 왜냐면 얘가 이제 LA의 베타는 identity LA의 identity 이렇게 적을 수가 있는데 베타에서 엡실론 갔다가 엡실론에서 엡실론으로 갔다가 엡실론에서 베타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A라 그랬죠? 그래서 Q가 그러니까 뭐 하나만 사면 돼요. 이거 만족하는 Q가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게 유일하게 결정된다는 건 아닌데 여튼 이제 이런 것들이 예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여튼 하나만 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하나만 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뭐 적어도 뭐 3Q 뭐 이런 거 생각해도 되는 거잖아요. 3Q 뭐 이런 것도 그러니까 상수배 Q 뭐 이런 것들도 하나의 예시가 될 수 있으니까 뭐 하나만 있다는 얘기는 아닌데 네, 왜 지웠죠? 여튼 네, <laughs> 여튼 이거를 찾으시면 되는 거죠. 이 Q를 여러분이 찾아주시면 됩니다. 얘는 우리가 계산하기 쉽죠. 베타를 엡실론에 대해서 표현하는 건 쉽잖아요. 1,1은 그대로 1,1이 되는 거고 1,2도 그대로 1,2가 되는 거죠. 따라서 Q를 어떻게 잡을 수 있어요? 1, 1, 1, 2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얘를 우리가 그 corollary에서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얘를 V1, 얘를 V2라고 했을 때 V1, V2 이렇게 잡을 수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좋습니다.
자, 유제 1-3번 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y는 mx에 대한 reflection matrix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Reflection transformation에 대한, reflection에 대응하는 transformation에 대한 matrix representation을 찾아라, 그거죠. Y는 mx가 뭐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을 하면 y는 mx가 대충 뭐 지난 시간에 봤었던 건 y는 2x였잖아요. 이번에 y는 mx로 해가지고 해보려고 하는 거죠. 뭐 크게 바뀔 건 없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y는 mx를 x축으로 설정하고 y는 mx의 수직인 이 친구를 y축으로 설정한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점을 여기 있는 이 점으로 대응시키는, 네, 대칭 이동시키는 그 transform t를 찾고 싶은 거죠. 우리가 찾고 싶은 건 t의 표준기저 엡실론에 대한 어떤 matrix representation을 찾고 싶은 거예요. 엡실론의 표준기저 E1, E2라고 했을 때 t 엡실론을 찾고 싶은 건데 엡실론 찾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찾기 쉬운 건 뭐냐면 바로 새롭게 설정한 x축, y축을 베타라고 했을 때 그 베타에 대한 matrix representation 찾는 거는 쉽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지난 시간 한 것처럼 1, 0, 0, 마이너스 1이 되죠. 왜요? x, y를 x, 마이너스 y로 보내니까. 됐나요? 그래서 t의 베타에 대한 matrix representation 찾기 쉬우니까 얘를 이용해서 얘를 계산해보자 라는 게 목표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 어떻게 계산할 수 있죠? Identity에 identity 곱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 엡실론에서 베타로 갔다가 베타에서 베타로 갔다가 베타에서 엡실론으로 가는, 네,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identity의 엡실론 베타를 찾는 게 쉬워요? 얘를 찾는 게 쉬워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왼쪽 찾는 게 쉽다 그랬어요. 자, identity의 베타 엡실론 찾아봅시다. 베타가 뭐죠? 베타? 베타가 뭐냐면 얘를 x축, 얘를 y축으로 설정하는 거니까 이 친구 아무 점이나 찾으면 되는데 1, m이 쉬우니까 1, m으로 찾고요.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m, 1이 되겠죠? 따라서 1m 마이너스 m1 이게 바로 베타가 되는 거니까 identity의 베타 엡실론은 1 마이너스 m 1m 마이너스 m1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죠? 네, 좋아요. 자, 그러면 계산하면 끝입니다. 자, 우리가 찾고 싶은 t 엡실론은 1m-m1 이렇게 적고 여기는 1, 0, 0, 1이었고요. 오른쪽에는 이 친구의 inverse가 들어가면 돼요. Inverse를 구할 수 있는 방식, 2차 정사각 행렬의 inverse 어떻게 구한다고요? AD 빼기 BC m제곱, 그죠? 그래서 1 플러스 m제곱분의 1에 주대각선은 자리 바꾸고 부대각선은 부호 바꾸고, 네, 이렇게 우리가 inverse를 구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럼 계산을 해볼까요? 1 플러스 m제곱분의 1은 좀 끌어내고 왼쪽부터 계산을 해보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고 보시면 제 앞에 건 1이고 뒤에 거는 m이고 그 다음에 m 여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여기다가 1m-m1을 지금 곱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곱해볼까요? 1 플러스 m제곱분의 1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나눠주고 곱해주시면 1 더하기 1 빼기 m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는 m 더하기 m이니까 2m, 그 다음에는 m 더하기 m이니까 2m, 그 다음에 m제곱 더하기 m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게 바로 t 엡실론에 대한 matrix representation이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m은 2였거든요. 지난 시간에 m은 2였는데 m은 2일 때 어떻게 돼요? 여기 마이너스 3, 4, 4, 3 이렇게 되죠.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뭐 여튼 이제 할만하겠죠? 네, 좋습니다. 지금 y는 mx에 대해서 뭐 reflection 했는데 이런 거를 좀 활용을 하면 회전 변환 있죠. 이거 제가 해보지는 않을 텐데 여러분이 이제 뭐 2차 그러니까 좌표 평면에서 회전 변환은 쉽지만 좌표 공간에서 회전 변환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좌표 공간에서 회전 변환을 만약에 찾고 싶으면, 그러니까 회전 변환이 뭐 예를 들어 그러니까 회전을 할 때 어떻게 회전축을 설정을 해가지고 회전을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X축을 Z축을 회전축으로 해서 회전시키는 건 좀 쉬워요. 세타만큼 회전시키겠다 하면은 Z좌표는 가만히 있고 X좌표, Y좌표만 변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Z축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시키는 건 쉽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회전축이 꼭 Z축, X축, Y축 이렇게 좌표축일 필요는 없죠. 회전축이 A, B, C를 벡터로 하는 회전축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걔를 회전축으로 해서 회전 이동시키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런 문제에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지만 얘는 그냥 하기가 <laughs> 쉽지가 않거든요. 얘를 이제 그냥 하려면은 얘를 회전축으로 해서 회전시킨다는 게 도대체 뭐지? 이게 되게 헷갈릴 수 있는데 이제 앞에 이제 네, 내용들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A, B, C를 Z축으로 새로 설정하고 Z축에 이제 수직인 평면을 잡아서 X축, Y축을 뭐 이제 뭐 아무렇게나 잡으면 되겠죠. 아무렇게나 잡는다고 얘기를 했지만 뭐 정확하게는 이제 90도가 성립을 하도록 잡아야겠죠. 여튼 그렇게 잡았을 때 여러분이 이제 회전 변환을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고 세타만큼 회전시키는 회전 변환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잡은 베타라는 새로운 기저에 대해서 우리가 t 베타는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x, y, z를 어떻게 설정했는지만 알면 identity의 베타의 엡실론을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걔 inverse도 이제 뭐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전체적으로 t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것 좀 사실 문제가 좀 복잡해서 제가 이제 내진 않았는데 여튼 충분히 가능한 그런 문제가 됩니다.
그만큼 이제 이 내용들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다라는 걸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였고요. 네, 좋습니다. 자, 예제 2번 볼게요. A, B가 이제 similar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친구가 이제 n by n matrix인데 이 친구가 이제 similar하대요. 자, similar하다는 걸 제가 이렇게 적어도 괜찮을까요? A가 B가 similar 하면은 제가 이렇게 적을게요. 이거는 similar하다는 것에 무조건 이렇게 적는 게 아니에요. 예, 이거는 관계가 있다. 혹은 사실 equivalence relation에 보통 이제 대부분 사용하는 notation이라 similarity relation에만 사용하는 기호가 아니라 좀 다른 맥락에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쓰면은 이제 similar 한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좀 이런 말이 좀 필요하긴 해요. 근데 이제 우리는 네, 이렇게 쓰겠습니다. <laughs> 자, 여튼 첫 번째 이제 문제는 뭐냐면 A, B가 invertible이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그러면은 A의 inverse랑 B의 inverse도 similarity relation이 있다라는 것을 보이려고 합니다. 자, similarity relation의 정의가 뭐죠? A는 P, B, P inverse. 우리 그때 뭘로 했나? P inverse PB였나? 네, 무튼 Q로 적긴 했네요. Q로 적겠습니다. A는 Q inverse BQ. 네, 그러니까 얘가 성립하도록 하는 Q를 잡을 수 있으면 우리가 similar하다 이렇게 불렀었는데, 그럼 A inverse는 네모의 inverse B inverse의 네모, 이게 성립하도록 여러분 네모를 찾을 수 있을까요? 찾을 수 있겠나요? 네. 양변의 inverse를 취하면 될 것 같지 않나요? 자, 양변의 inverse를 취하면 A의 inverse는 Q inverse BQ의 inverse가 되는데 여러분 inverse 취할 때는 순서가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얘가 제일 앞에 와요. 얘 inverse 취한 Q inverse가 제일 앞에 오고 그 다음 B의 inverse, 그 다음 Q의 inverse의 inverse, Q의 inverse inverse 뭐죠? 자기 자신이죠. Q죠. 그래서 A inverse는 Q inverse BQ 이렇게 적을 수 있고 따라서 여기 Q가 적히고 여기 Q가 적히면 되겠네요. 즉 이런 네모를 잡을 수 있었으니까 네, 얘가 성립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볼게요. A, B가 이제 뭐 invertible이라는 가정 없이 A의 transpose가 B의 transpose랑 similar한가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이것도 똑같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건 A는 Q inverse BQ고 우리가 찾고 싶은 건 A의 transpose는 네모의 inverse의 B transpose의 네모, 이게 성립하도록 하는 네모를 찾는 게 목표입니다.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죠? 양변의 transpose를 취하면 되겠죠? 자, A의 transpose는 Q의 inverse의 BQ의 transpose 이렇게 된다 그랬고 이것도 지지난 시간 연습 문제 풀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지지 지난 시간인지 모르겠는데 여튼 <laughs> 연습 문제 풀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transpose 취할 때는 순서가 뒤바뀌어서 나온다 그랬어요. 기억나요? AB의 transpose는 B transpose A transpose다. 이거 증명했었거든요. 이거 외우라 그랬죠? 자, 그래서 뒤에 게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그러니까 Q의 transpose가 제일 앞에 나오고요. 그 다음 B의 transpose, 그 다음 Q의 inverse의 transpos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때 뭘 증명했었냐면 얘가 Q의 transpose의 inverse다라는 걸 증명을 했었어요. 따라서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건 Q의 T의 inverse가 되는 거고 여기엔 Q의 T의 inverse의 inverse가 되니까 이게 Q의 transpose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성립을 하니까 얘가 성립하는 거 맞죠? 즉 네모를 Q의 transpose의 inverse로 잡게 되면 이 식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네모를 찾을 수 있었으니까 증명 끝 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좋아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는데 자, 유제 2-1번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AB가 similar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네, 그랬을 때 첫 번째 문제는 trace of A가 trace of B임을 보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A랑 B랑 similar하다는 건 A는 Q inverse BQ가 성립하도록 하는 Q를 잡을 수 있다 지금 이건데 궁금한 건 뭐냐면 trace of Q inverse의 BQ가 trace of B랑 같은지 이게 지금 궁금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근데 기억나세요? trace의 성질 중에 어떤 게 있었는지 기억나세요? trace of AB가 trace of BA랑 같아요. AB랑 BA는 다를 수 있잖아요. 그 행렬의 곱셈에 대해서 교환 법칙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trace of AB랑 trace of BA랑 충분히 다를 수 있죠. 근데 아까 AB랑 BA는 다를 수 있죠. 근데 trace는 항상 같다라는 걸 제가 증명을 했었어요. 어디서 했었냐면 6단원의 유제 3-3번 네, 여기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튼 네, 그걸 좀 기억을 하시면 여기 순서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원래는 안 되죠. 원래는 못 바꾸는데 trace는 똑같아요. 바꾸면 행렬은 달라지지만 trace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성립을 하고요. 그래서 Q inverse Q는 identity니까 사라져가지고 trace of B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성립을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similar matrix는 trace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trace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trace is 뭐 an invariant of a similarity relation of the similarity relation. 그러니까 invariant가 뭔가 변하지 않는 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similarity relation에 대해서 변하지 않는 invariant다. 이게 이제 하나의 중요한 예시가 되겠습니다. Invariant들이 similarity relation에 대해서 변하지 않는 invariant를 찾는 게 되게 이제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이제 사실 우리 선형대수 2에서 제일 마지막에 배울 게 Jordan canonical form인데 그게 이제 결국엔 뭐냐면 similarity relation의 최종적인 이제 invariant를 찾는 거예요. 그게 이제 Jordan canonical form이거든요. 그 similarity relation에 대해서 뭔가 이제 그 equivalence relation을 주면 걔네들을 가지고 이제 어떤 representative 뭐 이런 걸 찾는 게 중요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는 게 이제 Jordan canonical form이에요. 여튼 네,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결국 후반부 제일 마지막에 할 내용이고 일단 하나의 invariant를 지금 찾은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 개 있거든요. 네, 그것도 이제 나중에 하다 보면 점점 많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거를 알면 이제 이 사실 때문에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 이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trace of a linear transform이라는 것을 1번을 증명했기 때문에 정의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trace of a linear transform, t를 t에 대한 trace, t가 이제 linear transform일 때 얘 trace를 이제 정의를 하고 싶은데 분명히 우리가 뭔 얘기를 했었냐면 매트릭스랑 linear transform은 사실상 똑같기 때문에 그러면은 t의 trace라는 건 어떻게 정의하면 될까요? T에 대응하는 matrix representation의 trace로 정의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맞죠? 근데 이제 사실은 여기서는 제가 이제 trace는 어디서 정의가 되죠? n by n matrix, 즉 정의역 공역이 같은 곳에서 정의가 되기 때문에 정의역 공역이 같은 네, 똑같이 베타로 설정을 했을 때 trace of t 베타 얘로 이제 정의를 하는 게 올바른 것 같아요. 맞아, 맞죠? 그래서 얘를 이제 이런 식으로 정의하는 게 올바를 것 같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의를 할 때는 표현에 의존하면 안 돼요. 다시 말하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베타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근데 베타가 달라지면 이 행렬도 달라진단 말이에요. 따라서 trace도 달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trace of t가 여러 개가 생겨버리잖아요. 그럼 안 되겠죠. 즉 베타를 내가 다르게 택하더라도 trace가 같은지에 대해서 관찰을 해야 되는데 같죠. 왜 그래요? 베타를 내가 다른 걸로 만약에 택하게 되면 그러면은 원래 베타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나오죠? identity의 감마 베타, 그 다음에 identity의 감마 베타의 inverse를 취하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Q라고 하면 얘가 Q inverse가 되는 네, 그런 상황이죠. 다시 말하면 매트릭스의 그러니까 basis가 달라지면 matrix representation은 similarity relation 관계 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베타가 달라지면 베타가 달라지더라도 여전히 그 매트릭스는 similar 하니까 trace는 일정한 거죠. 뭐에 의해서? 1번에 의해서. 그래서 trace of a linear transform이 이 방식으로 잘 정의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linear transform에 뭔가 이제 그러니까 행렬에서 있었던 개념을 가지고 linear transform에서 뭔가 정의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러면은 그게 이제 표현에 의존하지 않는지를 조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여튼 trace는 잘 정의가 됩니다. 네, 오늘 짧게 끝났는데 오늘은 그냥 네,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려고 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이제 dual space 할 거고요. Dual space는 이제 꼭 안 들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후반부에 딱히 쓰진 않을 거거든요. 중요한 개념이긴 한데 수학 전반적인 입장에서 되게 중요한 개념이긴 한데 뒤에 후반부에 별로 쓸 일은 별로 없어서 bilinear form 할 때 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뒷부분은 좀 안 읽어가지고, 그러니까 프리버그를 제가 프리버그로 공부를 하진 않았거든요. 선형대수를. <laughs> 그래가지고 뒷부분에 있는지 제가 잘 몰라서 이제 뒷부분에 쓰일지 확신 안 가는데 여튼 적어도 이제 선형대수 의 핵심 내용, 그러니까 이제 통상적으로 공부하는 핵심 내용에 들어가는 파트는 아닙니다. Dual space가. 그러니까 교재에서도 별표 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공부를 하실 필요는 지금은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가서 공부를 하셔도 되고요. <laughs> 여튼 좀 도전 정신이 있는 분들만 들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튼 다음 시간 dual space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